안녕하세요. 오늘은 갓성비 브랜드 몽돌과 함께하는 영상입니다. 저처럼 파스텔 톤이나 여리여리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옷이 잔뜩 준비가 되어 있고요. 3월 17일부터 20일까지 20% 추가 할인 쿠폰을 발행하고 있으니까 이 시기에 맞춰서 예쁜 옷 득템해 가시고 몽돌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준비해 주셨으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확인해주세요. 제가 직접 짠 5가지 중에 첫 번째 코디입니다. 얇은 나일론의 시원한 소재라서 여름철에 입기 좋은 바람막이고요. 컬러감이 마냥 밝은 게 아니라 살짝 톤 다운된 말린 장미 같은 컬러여가지고 비가 오는 날이나 평소에도 차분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뒷목 안단에 레이스 라벨이 부착되어 있는데 너무 귀엽죠? 이 라벨이 진짜 마음에 들어요. 루즈 핏이라 착용감도 너무 편하고 은은한 시스루 소재라서 툭 걸쳐주기 좋은 그런 바람막이입니다. 소매 부분은 이렇게 시보리가 짱짱하게 들어가 있고 후드랑 밑단에는 이렇게 스토퍼도 있습니다. 진짜 가볍고 얇은 소재라서 그냥 여름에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가방에 넣고 있다가 햇빛이 세거나 비가 오는 날 그냥 툭 걸쳐주기 너무 좋은 그런 바람막이입니다. 안에 매치한 거는 이런 베이직한 디자인의 골지 sleeveless고요. 이 친구가 부유방을 싹 가려줘서 단독으로 착용하기에도 좋고 간절기 시즌에는 이너로 활용하기에도 좋습니다. 부드럽고 신축성도 좋아서 바디에 편안하게 핏되는 그런 실루엣이에요. 길이도 너무 길거나 짧지 않은 딱 허리선까지 오는 길이감이라서 다양하게 활용하기가 너무 좋아요. 팬츠는 여름에는 빠질 수 없는 이런 아이스 블루 컬러의 청바지를 매치해줬습니다. 스트레이트한 핏이고 와이드한 팬츠라서 어떠한 체형에도 다 잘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딱 봄, 여름에 이런 파스텔 톤 상의랑 입어주기가 너무 좋아요. YKK 지퍼 사용해가지고 지퍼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올라가고 몽돌 각인까지 되어 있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뒤에도 이렇게 몽돌이라고 로고 패치가 되어 있습니다. 좀 캐주얼한 무드가 강해서 셔츠나 뭐 니트, 티셔츠 진짜 다양하게 매치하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코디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거는 내부가 은은하게 비치는 시스루 니트고요. 어깨도 레글런 라인이라서 되게 툭 슬림하게 떨어지고 보트넥이라서 쇄골 살짝 보여주고 소매까지 이렇게 여리하게 덮어주니까 진짜 핏이 너무 예쁩니다. 이런 같은 소재 스트랩이 같이 동봉되어서 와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스카프처럼 활용을 해주시거나 허리 라인을 잡아가지고 착용을 해줘도 너무 예뻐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착용하고 밑에다가 화이트 스커트 같은 거랑 매치를 해줘도 너무 feminine하고 예쁠 것 같아요. 이 니트가 착용을 하면은 안에 내 몸 실루엣이 꽤 비치는 편이어가지고 나는 허리 라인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속옷만 착용하고 허리 라인 좀 이렇게 비치게 착용을 해주셔도 예쁠 것 같고, 나는 이렇게 비치는 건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안에 하얀 색깔 sleeveless 같이 매치해가지고 착용해주셔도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 팬츠는 린넨이 혼방되어 있어서 통기성도 너무 좋고 착용감이 굉장히 편하네요. 이 친구도 와이드한 핏이라서 체형에 구애 없이 착용하기 좋고 지퍼랑 단추 디테일도 동일하게 YKK의 몽돌 각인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룩은 이렇게 착용을 해봤어요. 크로쉐랑 골지 디자인이 혼합된 니트고요. 린넨이 혼방돼서 몸에 붙지 않고 되게 쾌적하게 착용하기 좋습니다. 이게 쇄골 라인이 자연스럽게 보여가지고 굉장히 feminine해 보이고 컬러감이 정말 맑고 청아한 그런 파스텔 블루 컬러라서 봄, 여름에 화사하게 착용하기 정말 좋습니다. 요거를 단독으로 입어도 이쁘겠지만 요 top이랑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 요거는 메쉬 시스루 티셔츠고요. 넥라인이랑 밑단 그리고 소매단에 이렇게 러플이 들어가 있어서 러블리한 느낌이 뿜뿜입니다. 이런 다이아 패턴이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세련된 느낌을 줘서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 두 개를 같이 매치하면 너무 이쁘겠다 생각을 했는데 조금 더 우아하게 신경 쓴 느낌이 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팬츠는 마찬가지로 이 제품을 착용해줬고요. 사실 이게 아니라 청바지를 매치했어도 너무 예뻤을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린 옷들이 제가 보여드린 코디뿐만이 아니라 서로서로 요 코디에서 하나, 요 코디에서 하나 빼와서 이렇게 매치를 해도 다 잘 어울려가지고 어떤 거를 구매하시든 활용도가 정말 높을 거예요. 그리고 다음 룩도 진짜 너무 봄봄한 이런 룩이에요. 오트밀 컬러에 이런 sleeveless랑 가디건이 세트인 제품이고요. 마른 오트밀인데 살짝 연노랑빛이 도는 봄에 화사하게 착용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이 세트는 그냥 평범하게 얘를 안에 입고 그 위에 가디건을 걸쳐줘도 예쁘지만 이 친구를 밖에다가 레이어드해서 착용을 하면 더 예뻐요. 신경을 쓴 듯 안 쓴 듯한 그런 꾸안꾸안 느낌으로 착용해주면은 출근룩이나 개강룩으로 좀 트렌디하게 입어주기도 좋습니다. 이 세트도 린넨이 혼방되어 있어서 몸에 붙지 않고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밑에다가 와이드한 핏에 핀턱 슬랙스를 같이 매치를 해서 오피스룩 느낌이 나게 착용을 해봤어요. 코튼 소재라서 되게 탄탄하면서도 유연한 핏으로 떨어지고 이런 린넨 팬츠를 착용한 것보다 훨씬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정말 얇고 가벼운 소재라서 봄, 여름에 시원하게 착용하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앞에 원턱이 잡혀있어서 다리가 거의 2m로 보이는 효과까지. 이게 좀 얇다 보니까 살짝 비침 같은 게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지금 빨간 색깔 속옷을 착용한 거거든요. 그래도 뭔가 어두컴컴한 느낌으로 비쳐서 누드톤 속옷 착용해주시면 크게 불편하지 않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너무 사랑하는 마지막 코디인데요. 팬츠 컬러감이 진짜 미쳤어요. 심금을 울리는 그런 컬러감이야. 이름은 피치핑크인데 핑크빛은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냥 살구빛이 도는데 좀 형광살구빛이라고 해야 될까요? 진짜 저랑 취향 비슷하신 분들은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저 받아보자마자 진짜 소리 질렀습니다. 너무 예뻐서. 코튼 소재감이고 이 친구도 꽤나 얇은 편이기 때문에 그냥 가볍고 부드럽고 편안하게 착용할 수가 있고요. 뒷면에 몽돌이라고 로고 패치가 붙어 있습니다. 팬츠 자체가 포인트가 되니까 아무래도 위에는 심플하게 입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화이트 컬러의 골지 가디건을 한번 매치를 해봤습니다. 브이넥 디자인의 정말 딱 베이직한 가디건이고요. RMP라는 특수사로 제작이 돼서 피부에 자극을 없앴다는데 진짜 너무 부드럽고 편하네요. 피부 예민하신 분들은 무조건 요 가디건 추천드립니다. 화이트 컬러인데도 착용했는데 너무 날씬하게 핏이 떨어지고 소매도 너무 치렁치렁하지 않고 나는 기본 핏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대강추드립니다. 슬림핏이라서 굉장히 실루엣이 feminine하고 여리여리한 느낌이 많이 들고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포인트 컬러 팬츠랑 같이 활용을 해주시는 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원래 상의에 포인트를 주는 걸 좋아하는데 이번에는 상의가 무난하니까 이렇게 가방을 또 하나 챙겨왔어요. 셔링 포인트가 들어간 미니백이고요. 옆에 고리도 있어서 키링을 걸고 다니기도 좋아요. 반짝반짝 빛나는 광이 도는 패딩백이라서 포인트가 너무 예쁘게 되고 숄더에도 이렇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너무 예쁘죠? 진짜 가벼워서 무거운 가방 들면 좀 손목 아프신 분들 이 가방 추천드립니다. 내부는 이렇게 안에 안주머니도 하나 있고요. 그 외에는 이런 느낌입니다. 각이 잡힌 디자인이 아니라서 코스 마이크로백처럼 작아 보이지만 굉장히 수납도 많이 되고 알찬 그런 가방이에요. 너무 귀여워. 그리고 이 가방을 구매하면은 동일한 소재로 제작된 이런 scrunchie가 같이 오거든요. 깨알 몽돌 라벨 포인트. 너무 귀엽죠? 가방을 뭐 굳이 들지 않아도 이렇게 포인트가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손목에도 팔찌 대신 해주고 가방도 이렇게 매주고 너무 귀엽죠? 이 scrunchie가 또 굉장히 쫀쫀해가지고 머리숱이 많지 않은 분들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 5가지 코디 중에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3월 17일부터 20일까지 20% 추가 쿠폰 발행하고 있으니까 꼭 쿠폰 받으시고 요 시기에 저렴하게 예쁜 옷 구매해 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